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에프 영이 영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네요. 자, 일단은 가장 먼저 우리 삼차 함수 에프엑스 미지수 몇 개 필요한 거예요? 세 개 필요하죠. 왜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머릿속으로 뭐 x세제곱 내림차순을 정리해보면 에이엑스제곱 bx 플러스 c니까 아, 에프엑스를 결정하려면 정보 세 개를 알면 되겠구나. 그래서 얘를 얘네들을 잘 이용해서 f에 대한 관계식 세 개만 잘 뽑아내주면 된다라는 거. 자, 시작할게요. 그래서 극한값이 삼으로 수렴해야 된다라는 거 많이 했었죠? x가 a로 가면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인 에프에이 마이너스 일도 영으로 가야 된다. 고로 에프에이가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에프에이가 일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에프에이라고 살짝 쓸 수 있죠. 그러면 얘는 뭐의 정의예요? 에프에이의 정의이기 때문에 에프의 a가 그렇죠, 삼이 된다라는 것을 알려준 거죠. 그러면 요 두 줄로 이 극한값을 완벽하게 해석을 한 거죠. 사실 이 극한값에서 알려준 정보는 이 두 녀석이다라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곡선 에프엑스 위에 a, fa 일이겠죠? a, 일 에서의 접선의 y절편. 뭐 접선을 구해보면 되겠네요. y는 기울기 삼이다 라는 거 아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다 라고 쓸 수 있고, y절편이라는 것은 x에다가 영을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이죠. 그게 뭐가 된다? 사가 된대요. 따라서 a가 뭐겠어요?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거를 알려준 거죠. 그래서 결국에 다시 써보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일이고 에프의 마이너스 일은 삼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알려준, 쓰지 않은 거 에프 영이 영이 된다라는 것도 사용해보면 되겠죠. 그럼 끝났네요. 정보 세 개 구해냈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잘 추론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에프엑스를 제일 기본적인 풀이는 뭐예요? 내림차순을 정리해서 관계식 세 개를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거. 네, 그렇게 하지 말자라는 거. 왜냐? 너무 오래 걸리죠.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일이라는 거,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가 삼이라는 거, 요 두 정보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죠. 뭐였죠? 접점이다라는 거. 그래서 어, 삼차함수가 이렇게 있고 어딘가에 지금 마이너스 일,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삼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 자체가 뭐예요? 마이, 삼 엑스로 시작할 거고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럼 결국에 이 삼 차 함수는 삼 엑스 플러스 사라는 직선의 방정식과 마이너스 일에서 접하고 어딘가에서 교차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우리 에프엑스를 어떻게 작성할 수 있다?
어, 마이너스 일에서는 접하기 때문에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고, 나머지 하나의 교점은 모르니까 그냥 뭐 x 플러스 알파다 이렇게 미지수만 어, 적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누구와의 교점이다? x축과의 교점이 아닐 때에는 그 녀석을, 요 녀석을 그대로 더해주기만 하면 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미지수가 하나이기 때문에 어, 에프 영이 영이 된다라는 거 이용해서 알파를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에프 영은 알파 플러스 사가 될 거고, 그게 지금 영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알파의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에프엑스 완벽하게 추론했고요. 결국에 구하라는 거는 에프 일을 구하라라고 했으니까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 즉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 k의 개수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 보-, 조건을 보면은 음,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다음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항상 극한값이 나오면 뭐부터? 대입 먼저 생각을 하자라는 거죠. x가 a로 가면은 분모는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그죠? 근데 만약에 분모가 우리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분모가 영이만, 영만 아니면 되죠. 분모가 영이 아니면 확실하게 그 극한 자체는 수렴할 테니까. 그런데도 항상 존재해야 된다라는 건 이 분모에서 영이 되는 포인트가 있는지 없는지를 가장 먼저 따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분모를 우리 딱 보니까 에프엑스로 묶이기도 하죠. 묶어보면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k에 x 플러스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에 얘가 영이 되는 지점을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왜냐하면 a가 모든 실수니까 그 영이 되는 지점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얘가 영이 된다라는 말은 결국에 에프엑스가 영이 되거나 또는 에프엑스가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두 방정식의 실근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가장 먼저 에프엑스가 지금 나와 있으니까 넣어, 넣어서 해석해 보면 되겠죠. 그럼 에프엑스가 영이 된다라는 거, 요거는 어때요? 그냥 이차 함수니까 요거 판별식만 생각해 주면 되죠. 판별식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작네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기 때문에 얘는 근을 가지지 않습니다. 탈락. 그러면은 여기에서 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따져주면 되겠죠. 그거를 k가 결정하겠죠. 아, 그래서 에프엑스 어, 그대로 써볼게요. 그러면 넘겨서 바로 써보면 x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k에 대해서 x가 될 거고 상수항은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겠죠. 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방정식의 근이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 그러면 얘가 만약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어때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 분모가 영이 되구나. 그럼 분모가 영이 되는 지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a가 그러면 어때요? 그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죠. 분모가 영이 되면 발산해 버리기 때문이죠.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여기에서의 근이 발생되면 안 되겠구나. 그럼 판별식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b제곱 어, 케이 마이너스 육이라고 써도 되죠. 제곱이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 녀석이 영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거죠. 같아도 안 되겠죠. 중근을 가져도 어쨌든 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근이 하나도 없으면 그래야 항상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극한이. 자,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k제곱 이 짠짠 해보면 마이너스 십이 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케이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될 거고, 그리고 상수항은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되죠. 걔가 영보다 작다. 인수분해 가능하죠. 케이 마이너스 육 그리고 k 플러스 이. 걔가 영보다 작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부터 k는 육부터 육까지 이렇게. 그러면 k의 개수는 어, 실제로 이거 공식 있죠? 육에서 마이너스 이 빼면 팔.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를 더 빼주면 일곱 개라고 쓰면은 아, 틀리죠. 반례가 하나 있다라는 거예요. 반례가 뭔 소리냐면 우리가 지금 확인한 건 뭐냐면 이 극한값이 항상 존재해야 될 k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한 건 뭐냐면 분모가 절대로 영이 되지 않는 k의 조건인 거예요. 그런데 분모가 영이 되더라도 이 극한값이 존재할 수도 있죠. 그 경우를 생각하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따진 경우는 완벽하게 분모가 영이 되는 경우만 따진, 아, 영이 아닌 경우만 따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죠. 분모가 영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극한값이 존재할 수도 있는 거죠. 그거를 카운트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k가 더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괜찮죠? 그래서 이번에는 얘가 영이 되더라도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는지, 그건 뭐겠어요? 영밖에 없겠죠. 극한값이 분모가 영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극한이 존재하려면 분자가 도와줘야겠죠. 이런 거 많이 풀었잖아요. 영분의 영꼴. 그래가지고 지금 x제곱이 있기 때문에 분모에도 x라는 녀석이 하나까지는, 그러니까 최대 두 개까지는 있을 수 있다. 그래야 얘가 최대 두 번은 막아줄 테니까. 아, 그러면 여기다가 영을 넣었을 때 근이 실제로 있냐 없냐를 따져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에프엑스는 영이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근이 영인지를 생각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괜찮나요? 그래서 영을 넣어보면은 에프 영은 X에 영 넣으니까 이 케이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프 영은 십이죠. 이 케이가 십이가 될 때, 요때는 k는 육이 됩니다. 그럼 k가 육이니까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k가 육이니까 요거 지워지죠. 요것도 지워지죠. x제곱만 나오네요. 그게 뭐예요? 요거예요. 이거 넘긴 거잖아요, 그냥. 지금 여기서 이 자체를 쓴 게 요거잖아요. 요 식이. 근데 k가 육이 나왔어요. 언제? 분모에 영이라는 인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k의 값이 육이 된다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k에다 육을 넣으면 요거 지워지고 요거 지워지는 거니까 x제곱 하나만 남죠. 에프엑스는 어차피 상관없다니까요. 얘는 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limit x가 a로 갈 때 분모는 fx 곱하기 x제곱이 나왔다고요. 분의 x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a가 영이 되더라도 분모가 영이 되지만 지워지잖아요. 영분의 영꼴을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극한 자체는 에프 영분의 일이라는 값으로 항상 수렴하겠구나. 음. 그러니까 우리가 따진 건 중근을 상정하고 문제를 푼 게 아니라 이 분모에 영이라는 근이 하나라도 있을 때를 기준으로 보고 풀었더니 어, 우연찮게 제곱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막아줄 수 있잖아요. 어쨌든. 아, 그래서 육 역시도 포함을 해줘야 된다. 근데 여기에 포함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칠이라고 쓰면 틀리는 거예요. 하나가 더 있으니까. 정답은 팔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괜찮죠?